안녕하세요. 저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로 귀여운 딸 둘을 키우고 있는 평범한 가정의 가장입니다. 보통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집안에 웃음이 마를 날이 없잖아요. 저희 집안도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아이가 태어나면서 웃음이 끊이질 않았어요. 무조건 손주를 낳아야 한다며 아내에게 아들 아들 노래를 불렀던 저희 어머니도 막상 딸이 태어나니 애교도 많고 귀엽다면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고 제게 엄청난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되었어요. 그것도 어머니께서 이쁘다고 좋아 죽던 딸아이 때문인데요. 당연히 저희 아이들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여지껏 제가 몰랐던 그동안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았던 엄청난 진실이 딸아이를 낳으면서 점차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된 것뿐이에요. 저는 이 사건 때문에 혼자 속앓이 하다가 익명의 힘을 빌려서 여기에라도 털어놓으려고 합니다. 오늘 이후로 다시는 이 사건에 대해 언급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저는 사남매의 막내로 태어나 제가 이제 막 걸음마를 떼고 혼자서 걸어다니기 시작할 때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는 바람에 홀어머니 밑에서 힘들게 자랐어요. 제 위로는 세 명의 누나들이 있었는데 제가 늦둥이로 태어나서 그런지 나이 차이가 많이 났는데 제가 학생일 때 누나들은 일찍이 결혼하고 매형들과 함께 해외에서 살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누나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제게만 모든 것을 쏟아부으셨어요. 할머니가 어머니께 아들 낳으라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들 낳는 것에 도움되고 좋다는 한약이나 음식 다 먹이고 했는데도 어머니께서 계속 딸만 낳으니까 구박이 말도 못했다고 하셨어요. 사실 저희 셋째 누나는 저희 어머니의 친자식이 아니래요. 할머니께서 기필코 아들을 낳겠다고 어머니 몰래 대리모까지 썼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대리모는 딸을 낳고 도망을 간 후로 찾을 수가 없어서 결국 어머니가 키우게 됐고요. 아버지와 대리모 사이에서 낳은 자식이 바로 셋째 누나입니다. 그러다 정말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낳은 자식이 저였던 거예요. 저를 낳고 난 뒤 그동안 자신을 힘들게 했던 온갖 구박과 시집살이가 한순간에 사라졌대요. 그러니 어머니께서 저를 효자라면서 얼마나 예뻐하고 아끼셨을까요? 저를 낳기까지 고생했을 어머니를 생각하며 커서 정말 잘해야겠다고 다짐을 하면서 컸어요. 저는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죽어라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와 집을 반복하면서 자는 시간을 빼고 나머지 모든 시간을 책상에 앉아서 생활했었어요. 코피가 터져도 책에 눈을 떼지 않았던 덕분에 이름만 들어도 모두가 아는 명문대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대학을 들어가서도 과탑을 놓치지 않았고 성적이 좋아서 조기 졸업을 한 후 대기업에 취직을 했죠. 한 번도 어머니께 말대꾸를 해본 적이 없었고 속썩일 만한 행동을 한 적도 없었어요.
주변에서 다들 저를 엄친아라고 불렀을 만큼 열심히 살았어요. 저는 회사를 다니다가 회사 동료의 소개로 지금 아내를 만나게 되었어요. 아내는 저처럼 대기업에 다니지 않아 돈벌이는 많이 적었지만 인품이 워낙 좋은 사람이라 연애하는 순간부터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지나가는 길고양이 한 마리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었어요. 항상 가방에 들고 다니는 것인지 길고양이가 지나가는 게 보일 때마다 소시지를 꺼내서 주더라고요. 그런 모습이 제 눈엔 정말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고 이뻐 보였어요. 저희는 이 년 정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저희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처가에서는 딸이 좋으면 됐다고 바로 결혼을 허락해 주셨는데 문제는 저희 어머니였어요. 어머니께서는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건지 계속 결혼을 반대하시더라고요. 아내가 말만 하려고 하면 끊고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제가 가운데서 이도저도 못하고 있으니 아내는 웃으면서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다고 먼저 가볼 테니 따라 나오지 말고 어머니 화 풀어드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끝까지 본인 감정보다 저희 어머니부터 챙기는 아내의 모습에 정말 미안했었어요. 결국 아내를 배웅해 주지도 못하고 어머니 화 풀어드리느라 진땀을 뺐습니다. 그러다가 반년 정도 지났을 때 어머니께서는 제게 아내를 한 번 더 데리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께서 갑자기 마음을 바꾸신 데에 의아함을 느꼈었지만 그래도 마음을 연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아내에게 연락했더니 아내도 진짜냐면서 목소리가 신이 나 보이더라고요. 아내가 저희 집에 다시 방문하고 나서야 어머니께서 왜 마음을 바꾸셨는지 알게 되었죠. 어머님, 안녕하세요. 반년 만에 다시 인사드리네요. 이렇게 어머님께서 먼저 저를 집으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허락 안 해주면 우리 집에 평생 찾아올 것 같아서 받아주는 거야. 이제 우리 집 찾아와서 자기소개 안 해도 돼. 뭐야, 당신 우리 집에 계속 찾아왔었어? 언제부터 찾아왔었던 거야? 어쩐지 우리 어머니 보통 고집이 아니라 쉽게 허락해 주실 분이 아니라 생각했는데 강정 만났네. 말도 마. 정말 거짓말 안 치고 문만 열면 있더라니까. 하루 종일 우리 집 문 앞에만 서 있나 봐. 어머니 마음 좀 돌려보려고 일차원적인 방법 좀 써봤어. 얼굴 자주 보면 정들려나 해서. 미운 정이라도 정은 정이잖아. 당신도 진짜 대단하다. 나였으면 이렇게 할 생각 못했을 텐데 말이야. 어머니 똥꼬집 꺾은 사람 아마 당신뿐일 거야. 아내는 자기가 지금까지 모아온 돈이 어떻고 현재 다니는 회사가 어떻고 저와 결혼 후 걱정하실 일 절대 만들지 않겠다면서 그동안 집에 제가 없을 때 어머니를 찾아와 저렇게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하루 이틀 그런 게 아니라 무려 반년 동안 저희 어머니를 찾아갔다고 들었어요. 어머니도 반년 동안 저러고 있으니 강적이라고 생각했는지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허락해 주셨고요. 저희는 그렇게 이 년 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아내는 결혼식 일주일 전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게 어떻겠냐고 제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자기야, 어머니 지금 집에서 혼자 살고 계시잖아. 자기까지 그 집에서 나가면 큰 집에 어머니 혼자 외로우실 것 같은데 그냥 우리가 같이 사는 게 어때? 나는 원래 우리 집이니까 상관없는데 당신 괜찮겠어? 요즘 시어머니랑 같이 살려고 하는 며느리 잘 없던데. 혼자 많이 외로우실 것 같아. 아무도 없는 텅 빈 집 바라보면 얼마나 울적하시겠어. 이제 나이도 꽤 있으시고 우리라도 있으면 무슨 일 생길 때 바로 대처할 수 있잖아. 안 그래? 당신이 그렇게까지 어머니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몰랐네. 그런데 걱정이 되긴 해. 알잖아, 우리 어머니 성격. 당신이랑 어머니랑 잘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 괜찮아. 한번 부딪혀보는 거지 뭐. 내가 어머님 어르고 달래면서 지내보다가 나중에라도 버티기 힘들어지면 자기한테 말할게. 그땐 분가하고 지금은 같이 살자. 저는 아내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집에 가서 어머니께 아내가 했던 말을 전해드렸더니 정말 며느리가 그렇게 하자고 했냐며 당장 신혼방 꾸며야겠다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는 그렇게 어머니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게 되었어요. 신혼여행을 마치고 집에 도착했더니 혼자서 언제 이걸 다 준비하신 건지 예전 제 방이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전부 새 가구에 인테리어도 싹 다 바뀌었더라고요. 아내는 꾸며진 방을 보고 너무 좋아했고 어머니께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고 안아주었어요. 어머니는 아내의 반응이 싫지 않은 듯 같이 안아주면서 마음에 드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어릴 적부터 꿈꾸던 화목한 가정이 드디어 완성된 기분이었어요. 결혼하기까지의 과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만큼 저희에게 행복할 일들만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내는 저희 어머니를 정말 장인어른과 장모님만큼이나 극진히 모셨어요. 회사에서 일을 하지만 퇴근하면 지친 기색 없이 어머니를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저희 어머니와 아내는 제가 이제껏 했던 걱정들이 정말 무색할 정도로 잘 지내더라고요. 어머니께서 옛날 사람이긴 하시지만 최대한 시집살이를 안 시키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서로 배려하려는 모습을 보는데 뒤에서 보는 제가 다 뿌듯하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저 두 사람 사이에 낄 틈이 없어 보였어요. 지금처럼만 두 사람이 계속 잘 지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이제껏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는데 어떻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을 수 있겠어요? 서로 다른 점들은 같이 살면서 점차 하나씩 맞춰나가야 하는 게 아니겠어요? 한 번은 아내가 옷을 갈아입는데 종아리 쪽에 멍자국이 선명하게 있는 거예요. 뭐 하다가 멍이 들었냐고 물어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라고 걷다가 어디에 부딪혔는데 생각보다 세게 부딪혀서 멍까지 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대수롭지 않게 얘기하길래 별일 아닌 줄 알고 저도 가볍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내가 자잘하게 멍이 생기더니 나중엔 어딘가에 긁힌 자국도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책상에 부딪혔다, 회사에서 걸어다니다가 책상에 종이 있는지 모르고 지나갔는데 종이에 살짝 베었다 등등 정말 사소한 이유로 상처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아내가 말한 이유들을 들어보면 정말 흔하게 다칠 수 있는 상황이라서 그때까지만 해도 아내의 상처에 그렇게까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한 번은 아내가 아니라 어머니께서 크게 다치게 된 적이 있었어요. 어머니가 다쳤다는 말에 집에 가보니 어머니는 별거 아니라고 하는데 다리엔 깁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천천히 와도 되는데 뭐하러 이렇게 급하게 집에 오고 그래? 내가 별거 아니라고 괜찮다고 했잖아. 다리에 깁스까지 했는데 도대체 이게 뭐가 별거 아니에요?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전등 좀 갈아보려고 했는데 의자가 힘이 없었는지 덜덜 떨리더니 부러지면서 넘어졌지 뭐야. 새아가 보고 잡아달라고 했는데 못 들은 것 같더라고. 퇴근할 때까지 얼마 안 남았었는데 그냥 제가 퇴근해서 올 때까지 기다리지 왜 그러셨어요? 다음부턴 제가 갈아줄 테니까 불 안 들어와도 기다리고 계세요. 알겠어요? 알겠어. 귀청 떨어지겠네. 새아가 많이 놀랬지? 내가 괜히 나서서 미안해. 나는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내도 놀랐는지 옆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더라고요. 어머니께서 밟고 올라갔다던 의자를 살펴보는데 이제껏 집에서 본 적 없던 낡은 의자더라고요. 이 의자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건지 굉장히 찝찝하긴 했지만 원래 집에 있던 의자인데 제가 이때까지 못 본 걸 수도 있으니 의자의 출처는 따로 물어보지 않았어요. 어머니께서 다친 후로 아내는 위험해 보이는 물건을 싹 다 바꿔버렸더라고요. 탁자 모서리 부분엔 보호 실리콘을 붙여놓고 의자들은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다 버리고 직접 가구점에 가서 안 흔들리는지 확인 후에 새 의자를 사왔어요. 저는 어머니를 위해 노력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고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얼마 뒤 저희 부부에게 새 생명이 찾아온 거예요. 평소 아내가 먹성이 좋은데 요새는 잘 먹질 못하는 것 같아 보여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병원에 데려갔더니 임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소화불량 정도만 생각했는데 임신이라고 하시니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믿기지 않는 듯 멍하니 있는 아내에게 수고했다고 안아주니 그제서야 아내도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머니도 아내의 임신 소식에 누구보다도 좋아하셨어요. 처음 병원에서 임신 판정을 받았을 땐 성별을 알 수 있는 시기가 아니라고 해서 듣지 못했는데 막상 성별 알 수 있는 시기가 왔음에도 일부러 묻지 않게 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아들을 간절히 원하시고 계셨는데 만약 딸이라고 한다면 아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아이 성별을 물어보지 않았어요. 저는 괜히 벌써부터 아이 성별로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이한테 좋을 것이 하나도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머니는 아내의 임신 소식을 들은 후부터 집안일에 손끝 하나 못 대게 하셨어요. 아내가 조금이라도 주방에 들어가면 그대로 저를 불러서 주방에 못 들어오게 하라고 시키셨어요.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조금씩 움직여도 된다고 고집을 부리지만 어머니와 저의 완강한 반대에 결국 아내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거실 소파에 얌전히 앉아 있었어요. 괜히 아직 많이 튀어나오지 않은 배를 문지르면서 아기한테 투정 아닌 투정을 부렸죠. 저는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매 순간순간이 행복했어요. 그렇게 열 달을 꽉 채워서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내를 쏙 빼닮은 이쁜 딸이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딸이라는 걸 알고 아들만 바라시던 어머니의 반응이 걱정이었어요. 저희는 딸이라도 너무 좋은데 어머니는 아니셨으니까요. 아이는 곧바로 신생아실로 들어갔고 저 혼자 먼저 분만실에 나왔습니다. 안절부절 못하고 왔다 갔다 하시는 장인어른과 장모님 뒤로 가만히 서서 열심히 기도 중이신 저희 어머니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분명히 아들 낳게 해달라고 기도드리고 계신 것 같은데 아들이 아니라고 하면 얼마나 실망하실지 안 봐도 눈에 훤하더라고요. 저는 심호흡을 한번 하고 모두를 불러서 딸이 태어났다고 말했어요. 아내를 닮은 예쁜 딸이 태어났다고 하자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아내 걱정만 하시고 저희 어머니는 살짝 표정이 굳는가 싶었는데 예상 밖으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분만실에 나오고 있는 아내의 손을 꼭 잡더니 수고했다고 땀까지 닦아주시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서로를 보면서 티 안 나게 살짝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아내랑 살면서 성격이 많이 유순해지신 건지 저희가 정말 괜한 걱정을 했나 싶었습니다. 어머니는 산후조리원에서 태어난 아내와 평소처럼 잘 지내셨어요. 미역국도 끓여주시고 아내가 힘들까봐 딸아이도 대신 봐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을 지내고 저희 부부는 둘째를 가지게 되었어요. 어머니께서 딸을 낳아도 별 말씀을 안 하시니 둘째를 가졌을 땐 마음 편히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의 가정이 조금씩 삐그덕거리게 된 것은 둘째가 태어나고 나서부터였어요. 둘째도 성별을 묻지 않았었는데 또 딸이 태어났더라고요. 어머니께서는 첫째를 낳았을 때와 똑같이 좋아하셨어요. 하지만 이번엔 아내의 표정이 살짝 좋지 않더라고요. 당신 표정이 왜 그래? 둘째가 아들이 아니라서 그런 거야? 당신도 은근 아들 낳고 싶었나 봐. 그게... 아, 아니야. 이미 딸이 있으니까 이번엔 아들을 낳아보고 싶었나 봐. 안 그런 줄 알았는데 나도 모르게 은근 기대했나 보네. 그럴 수도 있지. 때 되면 아들이 찾아와 줄 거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어머니도 아들 기대하셨는데 딸 보고 저렇게나 좋아하시잖아. 제가 아무리 위로를 해도 아내의 표정이 좀처럼 좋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처럼 산후조리원에서 퇴원할 때까지 축 처져 있었어요. 왜 그러냐고 물어도 대답도 하지 않고 이제껏 본 적 없던 평소답지 않은 모습에 저도 많이 당황스럽고 저러고 있는 아내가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태어나고 나서도 한동안은 정말 계속 이런 상태로 지냈었어요. 그리고 두 달 정도 후에 어머니께서 저더러 아이들은 자신이 봐주고 있을 테니까 아내를 데리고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이고 데이트도 좀 하라더라고요. 저는 신나서 아내에게 말하니 아내의 얼굴이 점점 사색이 되더니 이상하게 계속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겠다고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어머니가 먼저 아이들 봐주시겠다고 우리 보고 편하게 놀다 오라고 하셨는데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우리 없는 동안 애들이 계속 엄마 찾을까봐 그러는 거야? 나 애들 데리고 나갈 거야. 애들 혼자 안 둘 거야. 애들 못 데리고 가게 하면 나도 안 가. 절대 안 갈 거야. 나랑 밖에 나가고 싶으면 애들도 데리고 나가. 여보, 진짜 왜 그래? 진정 좀 해봐, 어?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나도 알아야 애들을 데리고 가든 말든 하지. 진정하고 천천히 말해봐. 나 애들 데리고 나갈래. 혼자 안 갈 거야. 당신도 애들이랑 같이 나가고 싶지? 그렇다고 해. 애들이랑 같이 나가고 싶다고 어머님한테 말해. 아내는 정신이 반쯤 나간 사람 마냥 횡설수설하면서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해서 말하더라고요. 저는 결국 도무지 진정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아내를 달래느라 그날 밖으로 나가지를 못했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아내와 어머니의 관계에 이상함을 감지하기 시작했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겉보기엔 그냥 일반 볼펜처럼 보이는 녹음기를 티비 옆에 올려두었어요. 하지만 제가 중요한 프로젝트 맡게 되면서 녹음기를 제때제때 확인을 하지 못했었어요.
한 번은 아내가 제게 할 말이 있는 듯 제가 퇴근하고 나서 옷 갈아입는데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우물쭈물거리면서 제 곁을 계속 맴도는 거예요. 제가 쳐다볼 때마다 멈칫하더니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어머니의 부름에 거실로 나가버리더라고요. 저는 당시 중요한 말 아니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었어요. 그러다 한날은 회사에서 중요한 미팅만 하고 퇴근을 한 적이 있었어요. 보통 미팅을 끝마치고 다시 회사로 들어가야 하는데 이날은 미팅 전에 해야 할 일을 다 끝내서 회사에 가도 더 이상 처리할 일이 없었기에 곧바로 집으로 왔었죠. 그런데 문 밖으로 카랑카랑한 어머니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얼마나 쩌렁쩌렁하게 소리를 지르시고 계시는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들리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서 문을 열었는데 제가 들어오는 소리도 못 들으신 건지 여전히 소리를 지르면서 누군가에게 화를 내고 있었어요. 야, 내가 너 결혼하기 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어디서 이런 애가 굴러 들어온 거야? 아들도 하나 못 낳으면서 살고는 싶니? 우리 아들 인생 망치려고 하지 말고 당장 이혼해! 어머님, 그래도 어머님 핏줄인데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딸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오냐, 너 말 잘했다. 누가 딸 낳으라고 했어? 내가 너보고 딸 낳으라고 했냐고? 아들 낳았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안 했을 거 아니야. 이런 대접 받기 싫으면 아들 낳으라고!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저 남편한테 다 말할 거예요. 저번에 어머님 다리 다치신 거 일부러 그랬다고요. 어머님이 자작극 벌이신 거라고요. 내가 일부러 그랬다는 증거 있으면 가서 말해. 증거 있으면 가서 말하라고. 우리 아들이 네 말을 믿을 것 같아? 믿어도 낳아준 내 말을 믿겠지. 안 그래? 저 정말 참을 만큼 많이 참았어요. 이 집에 들어온 순간부터 온갖 구박 다 받았지만 그래도 우리 남편 낳아주신 분이니까 다 참았어요. 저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이때까지 내가 괴롭혔다고 신고라도 하게? 그래, 가서 신고해. 콩밥 좀 한번 먹어보자. 신고해. 그동안 잘 지내는 줄만 알았던 어머니와 아내의 대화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알고 보니 아내는 이제껏 제가 없는 동안 어머니에게 온갖 구박을 다 받고 있었더라고요. 신혼 초부터 생겨나기 시작한 자질구레한 상처들도 모두 어머니 때문에 생긴 상처였고, 어쩐지 처음 보던 찝찝한 낡은 의자가 다 어머니가 자작극을 벌이기 위해 가져온 소품이었다는 것을요. 저는 어머니께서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는지 배신감에 온몸이 떨렸어요. 어머니, 방금 제가 들은 말들 다 뭐예요? 자작극이요?
이제껏 집사람이랑 애들한테 뭘 하신 거예요? 정말 제정신이세요? 너 어디서부터 거기 있었어? 아들, 내 말 좀 들어봐. 뭘 들었든 너가 잘못 들은 거야. 엄마가 누구 괴롭히고 그럴 사람 아니지 않니? 안 그래? 저 어머니라는 사람 이젠 모르겠어요. 정말 무서워요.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러신 거예요? 내가, 내가 잘못했다. 내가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아들아, 내 말 좀 들어봐. 다 오해야. 저 기집애가 먼저. 저 다 들었으니까 변명할 생각하지 마세요. 듣기 싫으니까요. 저희 분가하겠습니다. 더 이상 같이 못 살 것 같네요. 어머니께서는 변명을 하시려고 계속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더라고요. 저는 어머니 손을 뿌리치고 대충 짐을 챙겨서 아내와 아이들 데리고 집을 나왔어요. 아내는 옆에서 아무 말 없이 울기만 하길래 시원하게 울게 두려고 가만히 있어 주었어요. 삼십 분 정도 울다가 다 울었는지 숨이 헐떡이던 게 잠잠해지더라고요. 제가 아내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달라고 했는데 고개만 절레절레 흔들더라고요. 저는 집에서 나올 때 같이 가지고 온 녹음기를 틀었어요. 녹음기 재생 버튼을 누르자마자 카랑카랑한 어머니 목소리가 들렸는데 정말 가관인 거예요. 아내와 딸한테 당장 자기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 지르고 물건 던지는 소리도 들리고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심하게 구박을 하셨더라고요. 녹음기에서 들리는 어머니 목소리에 겁을 먹은 건지 아내는 다시 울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저희 집에 들어온 순간부터 구박을 받았었는데 제게 말하지 않은 이유가 저를 낳아주신 분이라서 자기가 혼자 꾹 참고 견디면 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괜히 자신 때문에 저와 어머니 사이가 틀어지는 게 싫었대요. 하지만 구박이 아무 죄 없는 아이한테까지 이어지니까 참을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분가를 하자고 제게 말을 하려고 했으나 늙은 어머니 혼자 두기엔 또 마음이 쓰였대요. 착해 빠져서 모든 걸 자신이 혼자 다 감당하려고 했다고 하니 짠하면서 한편으로는 답답한 거예요. 이러다간 정말 아내가 화병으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어머니랑 멀리 떨어지려고 했어요. 저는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급하게 집을 구했고 이제야 내 식구 편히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았죠. 그런데 저희가 이사간 집을 어떻게 아셨는지 제가 퇴근하고 오니 아내는 바닥에 무릎 꿇고 있었고 어머니께서 거실 소파에 떡하니 앉아 계시더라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또 제 집사람 괴롭히려고 여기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여우 같은 계집애가 나랑 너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작정한 것 같단 말이지. 너도 지금 얘한테 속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큰 코 다치기 전에 정신 차려. 어머니! 제발 적당히 좀 하세요. 집사람이 도대체 뭘 어쨌다고 이렇게 못살게 굴어요. 쟤네가 네 친딸 같지? 네 친딸 아니야. 정신 좀 차려 이거사. 너 언제까지 남의 씨 데리고 우리 집에 계속 있으려고 했니? 어머니 진짜 왜 그러세요? 둘째 낳았을 때도 남의 씨라고 하셔서 제가 딸들이랑 남편 친자검사도 해서 보여드렸잖아요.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네 인연이 조작했을지 내가 어떻게 알아? 돈 좀 주고 결과지 조작했겠지. 긴 말할 거 없다. 당장 이혼 도장 찍고 우리 아들 돌려보내. 알겠어? 저 이혼 안 할 거고요. 어머니는 당장 제 집에서 나가주세요. 그리고 저 다시는 어머니 안 볼 거예요. 어머니랑 연 끊을 거라고요. 너 어떻게 낳아준 어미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낳아준 어미랑 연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넌 내 핏줄이야. 저 앞으로 어머니 없는 셈 치고 살 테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세요. 저희 가족 더 이상 괴롭히지 마시라고요. 저는 어머니를 일으켜서 쫓아내다시피 집 밖으로 내보냈어요. 밖에서 얼마나 시끄럽게 소리를 지르던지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니 돌아가시더라고요. 결국 저희는 또 한 번 이사를 가게 되었고 이사 가면서 휴대폰 번호도 싹 다 바꿔버렸어요. 불안해 보였던 아내의 상태는 시간이 지날수록 괜찮아지더라고요. 씩씩하게 밥도 잘 먹고 예전보다 웃음도 많아졌어요. 지금은 딸들이 재롱 떠는 모습 보는 재미에 살고 있답니다. 큰딸이 어느 정도 컸다고 아내가 집안일 하고 있으면 옆에서 잘 도와주더라고요. 아내는 나중에 결혼하면 실컷 하게 될 거라고 안 도와줘도 된다고 했지만 굳이 도와주겠다고 옆에 붙어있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흐뭇한지 몰라요. 둘째가 아내와 언니를 응원해주겠다면서 옆에서 노래 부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저희 집에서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이제 어머니와 연을 끊은 지도 벌써 몇 년이 훌쩍 지나 있네요. 착한 아내는 가끔 어머니 안부를 궁금해하는 눈치긴 한데 그래도 제게 물어보진 않더라고요. 저도 지금 어머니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모르는 상태예요. 누나들한테 물어봐도 자기 사느라 바빠서 어머니랑 연락을 안 해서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찾아가 볼까 싶다가도 괜히 찾아가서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닐까 하는 마음에 선뜻 어머니를 찾아갈 엄두가 안 났어요. 저희 가족은 지금도 충분히 넘칠 만큼 행복하거든요.
다른 사람이 들으면 불효자라고 하겠지만 요즘 아내를 보면 어머니와 연을 끊길 잘한 것 같기도 합니다. 연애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 들 정도로 아내가 웃음이 많아졌거든요. 최근에 아내가 임신을 했는데 성별이 궁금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처음으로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 조심스럽게 물어봤더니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찾아와 줄 거면 조금 빨리 찾아와 주지 그랬냐며 괜히 뱃속에 있는 아들을 잠깐 원망했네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들으셨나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상황이 닥친다면 저처럼 행동했을 것 같나요? 저는 현재까지도 제 선택에 대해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제 가족을 지키기 위해 가장으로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쓴소리도 달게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꼭 저처럼 화목한 가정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